왜 첫 이별은 그렇게 마음이 아플까요? 막 여기에 막 뜨거운 게 있는 것 같잖아. 총 맞은 것처럼.
아하하하, 뭘 맞았다고요?
총 맞은 느낌이 들잖아, 이게. 여기 막 뜨겁잖아, 여기가.
이 안에 너 있다.
안녕하세요, 아담 패밀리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 반가. 오늘은요, 차트만 바쁜 날이 아닙니다. PPI 소매 판매, 경제지표에 거기에 미국 관세 관련 재판 선고까지. 이건 그냥 이슈 풀 세트가 깔린 날입니다. 네, 근데 시작부터 제가 살짝 삐끗했습니다. 방송 시작하자마자 매수 잡고 있었는데 하필이면 미국 이란 이슈가 갑자기 갑툭튀 튀어나오면서 큰 손절이 한번 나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계획이 살짝 수정됐습니다. 이제부터는 맨직매매부터 차근차근, 그리고 다시 수익을 노려야 되는 날이 됐습니다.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꼭 전날 수익 잘 보면 다음날은 이렇게 자, 실력 한번 보자 하면서 시작합니다. 그래도 오늘 지표도 많고 뉴스도 많고 변동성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날입니다. 기회는 분명히 어딘가에 숨어 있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시장에서는요, 마지막 웃는 사람이 이기는 사람입니다. 자, 오늘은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라는 마인드로 멘탈 단단히 잡고 한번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같이 차트 보면서 버텨 봅시다.
방송하시는 분이 자기 기분 따라 채팅에 예민하게 반응하는 것도 보기 불편해서 다른 방송 보다가 나왔네요. 아담님은 참 편하게 진행하시는데.
뭐 저도 뭐 감정에 연연할 때도 있는데 기복이 심하진 않아요. 감정 기복이 심하면 약 사 먹어야 돼요. 몇 년에 한 번 정도 이상하다 싶으면 가요. 병원 가서 약 타 먹어요. 근데 옛날에 첫사랑과 이별을 하고 마음이 안 좋아서 약 사 먹었던 적도 있어요. 왜 첫 이별은 그렇게 마음이 아플까요? 막 여기에 막 뜨거운 게 있는 것 같잖아. 총 맞은 것처럼. 두 번째 연애부터는 그런 마음 안 생기더라고. 처음만 있는 것 같아, 그거. 가슴에 막 불땡이가 있는 것 같고 막 미치겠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아하하하, 뭘 맞았다고요?
총 맞은 느낌이 들잖아, 이게. 여기 막 뜨겁잖아, 여기가.
이 안에 너 있다.
오늘은 일봉 분석을 통한 예측 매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오늘 저의 매매 view는요, 매도고요. 일봉 보시면 동그라미들이 보이죠. 그곳이 변곡이 일어났던 곳인데요. 어제 이 봉에서 변곡의 신호를 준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금일은 매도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측 매매는요, 그렇게 권하는 건 아닌데 우리가 어차피 해외 선물로 수익을 내려면 미래에 맞춰야 되는 부분이 상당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금일은 올라오면 일봉 믿고 매도로 계약수를 늘리면서 기다리다가 매도가 확 하고 나왔을 때 다계약으로 크게 가져가는 매매를 한번 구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본장 시작됐습니다. 봅시다.
이분 또 분할 익절 안 하시네. <laughs>
자, 분할익절 안 한다는 얘기가 있어서 <laughs> 분할익절 2개 하고요. 하나만 볼게요. 자, 일단 제 계획에서는 여기까지거든요. 일단 익절 한번 하고 다시 보겠습니다. 아, 뒤집어서 한번 잡아보자. 좋았어, 좋았어. 일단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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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야, 방장님 기가 막히네요.
대박이네요.
익절 나 있다.
자, 오늘은요, 어제에 이어서 또 한번 기분 좋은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본장 전에 매매뷰를 미리 설명을 드렸는데 생각했던 대로 차트가 흘러가 주면서 조금 더 큰 수익까지 챙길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요, 매일 이런 수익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근데 저도 매일 이렇게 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실제로 매매라는 게요, 퐁당퐁당 하다가 한 계단 올라가고 또 퐁당퐁당 하다가 한 계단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천천히 쌓아가는 겁니다. 지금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텐데요. 매일 승승승승 하는 건 저도 솔직히 힘듭니다. 자, 해외 선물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시장이 아니거든요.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건 있습니다. 큰 손실만 또 최대한 피하면서 기회를 계속 엿보다 보면요, 어느 순간 더하기 빼기 하다가요, 계좌에 곱하기 하는 날이 옵니다. 그래서 조급해하지 말고 희망을 늘 놓지 말고 오늘처럼 하루하루 차근차근 계단을 올라간다는 생각으로 매일 노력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내일도 한 계단 올라가 봅시다.